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우리가 건강을 지킨다, 행복을 지킨다, 또 재산을 지킨다. 익숙한 말들입니다. 그리고 이 말들은 우리 삶에 다 중요한 것들이지요. 그런데 이에 못지않는 중요한 것이 있다고 오늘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바로 기쁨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건강해도 재물이 있어도 기쁨을 잃어버린 삶이라면 그 삶이 어떻겠습니까? 또 기쁨이 없는 행복 있을 수 있겠습니까? 때문에 기쁨은 중요한 그런 삶의 요소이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 중심으로 기쁨을 지키는 세 가지 비밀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기쁨을 잃은 분이 계시면 그 기쁨을 되찾아 회복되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아울러 이 기쁨이 모든 분들에게 있어 선포되어지는 그런 말씀을 통해 더 깊이 뿌리를 내려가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빌립보서를 읽었습니다. 빌립보서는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레몬서와 더불어 옥중서신이라고 불립니다. 그 이유는 바울이 옥중에 죄수의 몸으로 갇혀 있으면서 기록하여 보낸 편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참으로 놀라운 것은 그 내용을 볼 때 옥중에서 기록하여 보낸 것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위로가 넘치는 말씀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이지요. 특히 그 가운데에서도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고 권면합니다. 사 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바울 지금 옥중에 있습니다. 복음 전함이 죄목이 되어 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 위로를 받아야 할 처지에 있지요. 누가 나를 위로해 주나 하고 말입니다. 그런데 그는 오히려 옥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기뻐하라 하며 위로와 격려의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도대체 그 힘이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요? 이제 저는 본문에서 세 가지 그 답을 찾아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소망하기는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세상이 감당치 못할 기쁨으로 늘 충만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로, 관용하며 살아갈 때 기쁨이 넘칠 수 있음을 말씀합니다. 오 절이지요. 한번 읽습니다. 읽겠습니다. 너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이 말씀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 삼고 관용의 삶을 살아갈 때 주께서 기쁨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관용이라고 하는 말은 이런 뜻입니다. 너그럽게 상대편의 잘못을 용서하고 한 걸음 더 나아가 그를 감싸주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합니다. 이것을 알게 하라. 즉 인격적으로 서로 경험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못하고 상대편의 잘못을 증오하고 곱씹으면 결코 내 마음속에 기쁨이 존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기뻐하라는 명령과 함께 관용을 통한 용서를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말씀처럼 마태복음 육 장 십오 절에 이르기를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도 말씀합니다. 어느 날 베드로가 예수님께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면 되겠습니까? 일곱 번까지 하면 되겠습니까? 베드로가 이와 같은 질문의 배경은 당시 유대 랍비들은 사람들의 죄를 세 번까지는 용서해 주라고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베드로 자신은 일곱 번 용서하면 충분히 관용의 사람으로 칭찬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냐 하는 자랑 섞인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일곱 번뿐만이 아니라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할지니라 하고 말씀하시지요. 사실 이 말씀의 의미는 끝까지 용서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할 때 이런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용서란 받는 사람에게만 평안과 기쁨이 주어지는 것만이 아니라 이보다 더 큰 평안과 기쁨이 주어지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용서해 주는 사람입니다. 지금 바울이 옥중에서 누리는 기쁨은 어떤 기쁨이겠습니까? 용서받은 기쁨이겠습니까? 아니면 용서해 주는 사람으로서 누리는 기쁨이겠습니까?
사실은 둘 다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로 죄사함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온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누군가를 용서하지요. 그리고 그는 용서하는 사람만이 누리는 그 기쁨까지 옥중에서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옥중에서도 세상이 감당치 못할 그 기쁨으로 밖에 있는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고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을 통해 말씀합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룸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에게 이 기쁨을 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이 기쁨은 어떤 기쁨이겠습니까? 첫째로 죄 사함의 기쁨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누군가를 용서함으로 얻어지는 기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 또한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죄 사함의 기쁨과 구원의 기쁨으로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내가 누군가에게 십자가의 사랑으로 용서해야 할 사람이 있다면 이를 통한 기쁨도 놓치지 말고 이 기쁨의 주인공이 되어 오늘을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셨듯이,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리하셨듯이, 나 또한 십자가의 정신으로 관용이 필요한 자에게 용서함으로 용서하는 자가 얻게 되는 그 기쁨의 주인공이 되어 오늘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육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육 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오라. 두 번째 말씀합니다. 염려 대신 감사함으로 기도하면 기쁨으로 채워주신다고 예수님 바울을 통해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한마디로 염려는 기쁨의 원수입니다. 염려는 기쁨의 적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염려가 내게 머물고 있는 한 기도도 찬송도 감사도 다 막혀버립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 염려가 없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염려라고 하는 이 문제를 어떻게 대처하고 살아가느냐 하는 그 비밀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본문에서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기도하라. 참 재미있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미생물 역할을 연구하는 과학자들에 의하면 세균이 우리 몸에 없을 때보다는 세균이 우리 몸에 적당히 있을 때 오히려 우리 몸의 면역력도 생기고 더 우리 몸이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예방주사도 그런 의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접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에게 염려가 불쑥불쑥 찾아오기는 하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 나와 엎드려 감사함으로 기도하기만 한다면 더 강한 영적 군사로 거듭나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겠구나 하고 말입니다. 그런데 앞서 이 길을 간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서 이렇게 멋진 고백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칠십일 절, 내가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때문에 다윗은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 이렇게 고백하며 이는 천천 금은보다 귀하고 값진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본문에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리우라고 하는 말씀에 우리가 주목해야 합니다.
기도는 감사가 빠지면 안 됩니다. 왜냐? 하나님은 언제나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시며 복의 근원이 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멘, 아멘. 혹시 이 시간 염려를 가지고 나오신 분들 계신가요? 감사함으로 아뢰우고 부르짖을 때 다윗의 고백이 반드시 여러분의 고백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고백하며 염려 대신 감사함으로 기도할 때 이 모든 상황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그런 주인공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칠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칠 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아멘, 아멘. 그리하면 하고 말씀합니다. 관용으로 용서하면, 그런 말씀이지요. 또 하나, 염려 가운데 있지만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우면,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서 이어지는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모든 상황을 꿰뚫어 보시고 적절한 판단을 내리시는 그 하나님의 그 평강이, 그런 말씀이지요. 그러면서 이어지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평강으로 우리 마음을 지키신답니다. 평강으로 우리의 생각을 지켜주신다고 합니다. 무엇을 지켜주실까요? 기쁨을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꼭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관용을 베푸는 용서의 사람, 그리고 염려 대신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평강이 그의 마음을 주관하여 주 안에서 누릴 기쁨으로 보존하게 하신다고 하는 이 약속의 말씀을 꼭 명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에는 둘 중에 하나가 자리 잡도록 되어 있습니다. 염려가 자리 잡느냐, 아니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자리를 잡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참으로 사람의 감정이란 믿을 것이 못 된다는 것입니다. 얄팍하고 변덕스럽고 가벼운 것이 사람의 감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금방 기뻐하다가도 금방 성내는 사람이 되고, 금방 좋아하다가도 금방 싫어하는 사람이 되고, 금방 감사하다가도 낙심과 염려로 빠져드는 것, 바로 그것이 사람이에요. 그러므로 이 연약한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의 평강이 주관해 주시고 지켜주실 때 넘치는 기쁨을 보존하게 되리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주시는 말씀이 있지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고 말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래서 우리는 찬송가 사백일 장을 이렇게 즐겨 부릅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나를 생전에 인도하여 주옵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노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 주옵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옵소서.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여기서 주의 곁은 주님과 함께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평강은 내가 주 안에 있을 때, 주 곁에 있을 때 내게 임하는 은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관용을 통한 기쁨을, 그리고 염려 앞에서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리우는 그 기도를 통해 얻어지는 그 기쁨을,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평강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심으로 얻어지는 이 기쁨으로 충만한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기쁨을 누리우되 이제는 이 기쁨을 증거하는 그런 증인되어 오늘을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는